뜨거운 여름 이벤트가 시작되었다. 지금 많이 뜨겁다. 별 시즌, 원소 시즌 합친 것보다 더 비싸다고 난리법석이다. 헉, 못 볼 것을 봤다. 월 4,100원. 너무 비싸다. 앗, 리안이다. 일단 무료 보상은 꿀이다. 아, 리안 어쩌란 말이냐? 난 너를 집중적으로 키우기 시작했는데. 다른 보상들은 그닥 별로 눈이 가지를 않는다. 얜 필요 없다. 아, 어쩌란 말이냐? 이 아까운 돈을. 하지만 리안이 문제로구나. 남들이 가지지 못하는 스킨을 하나 더 가지는 셈인데. 하지만 월 4,100원 추가 과금하면 난리치겠지. 한전에 전기세로 과금하는 돈보다 작은 돈을 과금하고 있는데도 난리치는 사람들이 있는데. 중요한 것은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다. 이 돈이 전기세로 나가건 게임사로 나가건 중요한 것은 어느 것이 더 작냐는 것. 물타이탄 전투는 기본적으로 컨트롤을 해준다. 나는 토템 일성이어서 시구르드 체력조차 못 채운다. 점술카드 5장 쓰고 패스해야 한다. 패스할 때는 몇 번 들락날락하면서 그나마 좋은 결과일 때 패스하는 것이 좋다. 순식간에 퀘스트 끝났다. 물리 글리프 업글 이벤트. 야스민은 당분간 내 리안 덱 탱커로 쓸 예정이다.
지금 가장 많은 투자가 이루어진 영웅이다. 아이쿠, 물리 글리프 한 번밖에 업글이 안 되네. 나중에 업글하고 지금은 아레나 퀘스트 끝내자. 마법덱에는 루퍼스. 하, 근데 루퍼스 방패 없는 팀에 사토리 여우불 쓰면 못 막는다. 젠장, 야스민, 카르크 다 자러 갔다. 결국 혼자 힐링하는 셀레스트 잡을 딜러가 없다. 어차피 뜨거운 여름 퀘스트를 위한 거니까. 하, 리안 스킨, 한숨이 나온다. 사줘야 하는데 너무 비싸다. 일단 보상이나 챙기자. 헉, 못 볼 것을 봤다. 글리프 업글하고 왔다. 일단 공짜 받을 것부터 받아놓고 보자. 상점이 남았네. 천상계 상점을 찾아가면 된다. 사고 싶어도 너무 비싸다. 보상 또 챙기자. 보상은 즐겁다. 게임은 즐기기 위한 것. 3개 빼고 딱히 챙길 것은 없기는 하다. 천상계 상점을 다녀왔다. 여기다. 여기 상점에서는 매우 많은 수량을 살 수 있다. 지금은 아까 사고 남은 것으로 사보자. 아까 살 때 영상을 못 찍었다는 뜻이다. 상점 퀘스트도 끝. 즐겁게 보상이나 챙기자.
121일차 유물상자 레벨 6 되었고 악셀을 두 번째로 보라로 만들었다. 높은 모험을 돌고 있으니 다음 보라 펫은 더 빨라질 것이다.